오터님인데 씨발 저것 때문에 또 말 꼬이네. <laughs> 우리 영훈님은 들어오면 항상 들어와서 인사하잖아. 먹을 거면 먹기 전에 오터 니년부터 먹어버린다 진짜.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지는 않은데 뭘 씨발 지가 다 아는 것처럼 왜 그런지 암 이러더니 뭐 다 틀린 소리 하고 있네. 그러진데. 야, 반바지에서 어떻게 끼린내가 나, 이 설머친 년아. 내가 왜 빠져, 이 쌍년아. 저년 진짜 너 오늘 넌 빠져에 꽂혔니? 방송에서 나보고 넌 빠져 이러고 있네 저거. <laughs> 미친년인가. 아, 지금 이것도 다 5년 전 뉴스인데? 그러니까 마스크 대란 때. 난 처음 듣는 얘긴데? 그래도 무식하다. 너는 씨발 유식하냐? 아, 이장호 가게 <laughs> 재료 부실로 논란이 있었구나. 그럼 끝이지, 씨발. 뭐 얼마나 막 개 감동을 해서 막 눈깔이 뒤집어져야 돼? 그냥 곰이 왜 불쾌해, 저거는. 왜? 아, 화면 너를 쳐다 너를 주시하고 있는 거야, 노브라. <laughs> 저, 전혀는 별게 다 불쾌하네, 씨. 말도 안 돼. 우리 노브리가 받은 감자튀김 양 봐봐. 리뷰 이벤트. 이 씨발, 이거 장난해? 이거 장난해? 야, 이거는 좀.